2021년 2월 3일 수요일 새벽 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9장 1절부터 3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9장 1절부터 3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배에 오르사 건너가 본 동네에 이르시니 침상에 누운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데리고 오거늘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안심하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어떤 서기관들이 속으로 이르되 이 사람이 신성을 모독하도다. 예수께서 그 생각을 아시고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마음에 악한 생각을 하느냐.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걸어가라 하는 말 중에 어느 것이 쉽겠느냐. 그러나 인자가 세상에서 죄를 사하는 권능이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하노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니 그가 일어나 집으로 돌아가거늘 무리가 보고 두려워하며 이런 권능을 사람에게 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라. 예수께서 그곳을 떠나 지나가시다가 마태라 하는 사람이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예수께서 마태의 집에서 앉아 음식을 잡수실 때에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와서 예수와 그의 제자들과 함께 앉았더니 바리새인들이 보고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너희 선생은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잡수시느냐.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그때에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우리와 바리새인들은 금식하는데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아니하나이까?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 슬퍼할 수 있느냐? 그러나 신랑을 빼앗길 날이 이르리니 그때에는 금식할 것이니라. 생베 조각을 낡은 옷에 붙이는 자가 없나니 이는 기운 것이 그 옷을 당기어 헤어짐이 더하게 됨이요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지 아니하나니 그렇게 하면 부대가 터져 포도주도 쏟아지고 부대도 버리게 됨이라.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둘이 다 보존되느니라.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실 때에 한 관리가 와서 절하며 이르되 내 딸이 방금 죽었사오나 오셔서 그 몸에 손을 얹어 주소서. 그러면 살아나겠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일어나 따라가심에 제자들도 가더니 12해 동안이나 혈루증으로 앓는 여자가 예수의 뒤로 와서 그 겉옷 가를 만지니 이는 제 마음에 그 겉옷만 만져도 구원을 받겠다 함이라. 예수께서 돌이켜 그를 보시며 이르시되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하시니 여자가 그 즉시 구원을 받으니라. 예수께서 그 관리의 집에 가사 피리 부는 자들과 떠드는 무리를 보시고 이르시되 물러가라. 이 소녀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그들이 비웃더라. 무리를 내보낸 후에 예수께서 들어가사 손녀의 손을 잡으시며 일어나는지라. 그 소문이 그 온 땅에 퍼지더라. 예수께서 거기에서 떠나가실새 두 맹인이 따라오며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더니 예수께서 집에 들어가심에 맹인들이 그에게 나아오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능히 이 일 할 줄을 믿느냐? 대답하되 주여 그러하오이다 하니 이에 예수께서 그들의 눈을 만지시며 이르시되 너희 믿음대로 되라 하시니 그 눈들이 밝아진지라. 예수께서 엄히 경고하시되 삼가 아무에게도 알리지 말라 하셨으나 그들이 나가서 예수의 소문을 그 온 땅에 퍼뜨리니라. 그들이 나갈 때에 귀신 들려 말 못하는 사람을 예수께 데려오니 귀신이 쫓겨나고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거늘 무리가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스라엘 가운데서 이런 일을 본 적이 없다 하되 바리새인들은 이르되 그가 귀신의 왕을 의지하여 귀신을 쫓아낸다 하더라. 예수께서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니 이는 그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여 기진함이라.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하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주시는 말씀 마태복음 9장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의 권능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속에는 예수님께서 권능을 나타내셔서 병든 사람을 낫게 하시고 죄로부터 구원하시고 죽음에서 살리신 사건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사건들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세상 모든 사람들을 구원하실 메시아라고 하는 것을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 속에 예수님의 권능은 무엇인가? 첫째로 죄사함에 대한 권능입니다. 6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러나 인자가 세상에서 죄를 사하는 권능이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하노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니.
이 죄라고 하는 단어의 그 원어적인 뜻은 과녁을 빗나갔다라고 하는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벗어났다는 뜻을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죄는 하나님과 관계된 것이고 오직 하나님만이 그 죄를 용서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한 중풍병자를 고쳐주실 때에 그에게 병이 나아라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너의 죄가 사함을 받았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병을 고쳐주신 것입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예수님께서 죄를 다스리는 권능이 있으셨다는 것을 말씀으로 보여주고 계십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하나님이심을 증거하는 것이고 예수님께서 병든 자들에게 오신 것이 그들이 고통 가운데 있었기 때문, 그 때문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인생 속에, 그들의 삶 속에 하나님의 뜻하신 바대로 죄를 용서하시고 그들을 구원에 이르도록 하시기 위해서 오셨다 하는 것입니다. 인생의 고통을 짊어지고 괴로움 가운데 있는 사람, 그 사람들은 주님이 찾아오시고 그들에게 용서와 하나님의 놀라운 권능을 나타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둘째는 사망에 대한 권능입니다. 24절부터 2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르시되 물러가라. 이 소녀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그들이 비웃더라. 무리를 내보낸 후에 예수께서 들어가사 소녀의 손을 잡으심에 일어나는지라. 아멘. 사망이라고 하는 것, 죽음입니다. 이 죽음은 사람이 피할 수 없는 형벌입니다. 이 형벌은 어느 누구도 피할 수가 없습니다. 왜 형벌이라고 이야기하느냐 하는 것은 성경에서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서 9장 27절로 28절 말씀에 보면 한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이와 같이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드리신 바 되셨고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시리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모든 사람들이 피할 수 없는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어린 소녀를 사망에서부터 건져내 주셔서 다시 살려주신 그 모습을 증거하기 위함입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죽을 수밖에 없는 인간을 구하실 구주가 되시고 또한 이 모든 일들을 행하실 일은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그 명을 받은 예수 그리스도만 하실 수 있는 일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사망에 대한 권능을 나타내셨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자유하게 하심에 대한 권능입니다. 33절 말씀에 보면 귀신이 쫓겨나고 말 못한 사람이 말하거늘 무리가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스라엘 가운데서 이런 일을 본 적이 없다 하되. 이 사건은 예수님께서 죄로 인해 귀신에게 묶여 고통당하는 사람을 그 묶임으로부터 꺼내서 자유를 주셨던 사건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죄로 말미암아 질병과 죽음과 귀신에게 묶여있는 모든 사람들을 고쳐주셔서 다시 살리시고 건져내시고 자유함을 주신 사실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행함을 보이신 것은 예수님께서 모든 죄로부터 자유하게 함을 주실 수 있는 권능이 있으시기 때문입니다. 그 권능을 예수님이 가지고 계신다는 것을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죄와 사망과 묶임을 물리치시는 이 권능을 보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바로 우리를 구원하실 하나님이시며 구주이시며 우리의 구세주로서 우리의 모든 일들을 온전케 하시는 이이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죄로 인해 고통 가운데 있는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을 사랑하며 그 사랑을 따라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함께 믿음으로 살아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을 통해서 죄사함의 권능과 사망에 대한 권능과 또한 자유하게 하심에 대한 권능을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모든 일들을 우리에게 보여주셨는데 그 권능을 보이신 바로 예수님이 우리의 구주가 되심을 알고 늘 믿음 안에 온전히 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 있사오니 하나님께서 뜻하신 바대로 우리를 인도하시고 그 뜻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우리 은혜광성교회를 기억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 새로운 성전을 허락하시오니 이 새로운 성전이 허락되어지는 그날에 우리가 기뻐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 이루시는 일들을 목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함께하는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4월에 준공검사가 온전히 통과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 일들이 통과되어질 때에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모든 일들 또한 우리가 함께 보기를 원하오니 우리의 기도가 아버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담임 목사님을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온전케 하시고 지켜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그 입술을 통해 선포되어진 말씀으로 오늘 주시는 말씀과 같이 말씀의 권능이 나타나 아버지 하나님 앞에 회복되고 온전케 되고 힘을 얻는 놀라운 역사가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